저도 이 자연가 제품을 다 체험을 해봤어요. 체험을 해봤는데 저 역시도 누군가에게 권하고 싶은, 정말 추천하고 싶은 이런 제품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먼저 한번 추천해 되겠어요?
네네.
네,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게 일본 기술로 만든 발팩입니다. 발팩. 근데 저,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자기 전에 이 발팩을 꼭 붙이고 자요. 피곤하고 또 뭔가 이렇게 내일 아침에 컨디션을 조절을 해야 될 때는 이 발팩을 붙이고 자면 우리 몸에 있는 습기라든지 독소가 그 다음날 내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정말 놀라운 제품이 우리 이 발팩입니다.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게 또 하나 있어요. 이거는 대나무로 만든 양말이에요. 어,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. 근데 이 양말은요, 대나무라는 그 자체가 냄새와 우리 몸에 어떤 독소라든지 노폐물을 청소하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양말을 신게 되면요, 정말 이, 삼 일 동안 세탁을 하지 않아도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피부에 닿았을 때요, 이 대나무 원료가 천연 원료이기 때문에 느낌이 다른 어떤 화학으로 만든 그런 섬유하고는 정말 정말 틀리다는 게 제가 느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 대나무 양말하고 이 발팩은요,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